할렐루야. 이제 2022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올해 2022년은 지난 2021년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들을 다 잊어버릴 만큼 더 좋은 일들로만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2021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좌절의 시간들을 많이 보낸 만큼 2022년은 하나님 안에서 소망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서 사도 바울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에 참석하고 또 라이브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참된 기쁨과 평강의 축복을 소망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소망인가? 첫째, 말씀이 소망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남북으로 갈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중에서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기는 남유다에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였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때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유다를 침략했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에는 앗수르의 산헤립에 의해 예루살렘이 포위되어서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기록되어진 이사야서의 내용을 보면 1장부터 12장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고 13장부터 23장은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8장부터 39장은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사악한 자에게 임할 심판에 대한 말씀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40장부터 55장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 대한 위로의 말씀을 하시고 56장부터 66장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종말에 대한 소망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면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소망을 주는 말씀인 겁니다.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절망과 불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을 때입니다. 그런 상황에 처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위로하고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6절부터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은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처럼 유다와 그 백성들이 심판을 받아서 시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절망하고 좌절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으로 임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할렐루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무엇이 소망입니까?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나라가 멸망하고 남은 자들은 포로로 잡혀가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무엇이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되겠습니까? 바로 여호와의 말씀이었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소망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이 그들의 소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무엇이 우리의 소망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소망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사람처럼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빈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약속을 변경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약속은 그 자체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며 절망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애굽을 나와 약속의 땅 가나안의 약속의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은 그 지역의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 누구도 애굽과 싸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들어가야 했던 가나안 일곱 족속은 수백 년 동안 전쟁으로 잔뼈가 굵은 나라들이었습니다. 거의 무기가 없는 것과 같은 이스라엘에 비해서 당시 애굽보다도 더 진보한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장 강력한 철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바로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도저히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 하나로 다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말씀이 소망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과 하나 되는 삶을 살라고 하셨습니다. 신명기 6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 되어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고 또 소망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소망을 이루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귀중한 축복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고 누리는 2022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예수가 소망입니다. 본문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아멘. 이 말씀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좌절하고 절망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바로 너희들의 소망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메시아, 즉 구원자로 오실 것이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개인과 나라와 열방을 통치하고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오셨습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나 목수로 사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세상에 가장 강한 자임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복음으로 세계와 열방을 품으셨습니다. 당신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이생과 내세의 상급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소망이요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11절에 보면 예수가 소망인 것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예수님은 친히 그의 사랑하는 자들의 목자가 되셔서 먹이시고 안으시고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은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위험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안아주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가 가장 귀한 축복을 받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우리의 소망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 우리의 가장 귀한 소망임을 알고 믿음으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어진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최선의 삶과 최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미래가 소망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말씀과 메시아를 소망으로 강조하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그들은 여전히 바벨론의 포로로 괴롭고 힘들고 소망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내일 미래가 너희들의 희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유의해야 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10절에 보라와 장차라는 말입니다. 보라와 장차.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아멘.
이사야의 후반부에서 가장 강조하는 단어가 바로 이 보라와 장차라는 두 단어입니다. 이 단어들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앞으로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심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기다릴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소망, 희망, 이런 단어들을 가진 사람들에게 오늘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겁니다. 오늘은 고통이지만 내일은 우리에게 소망이 이루어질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 온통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새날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었죠. 지난 한 해는 세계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또한 한 가정 한 개인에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2019년 12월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19는 삽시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2021년 12월 27일 기준으로 2,799억 명 이상의 확진자와 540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내는 초유의 전염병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2020년 1월 23일 처음으로 확진자가 나온 이후에 만 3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끝나겠지, 이제는 끝나겠지 한 것이 벌써 3년이 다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내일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12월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중에 시편 46편에서 정말 귀한 은혜와 힘을 얻었습니다. 이 말씀 중에 1절과 3절, 10절과 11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10절입니다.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이 2022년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힘을 주는 귀한 소망의 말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2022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고 메시아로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소망이 이루어질 내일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들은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살고 있지만 우리들 모두에게 주어진 2022년은 하나님의 축복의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2022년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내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모든 어려움과 고통이 지나간 추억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과 은혜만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복된 2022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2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최선의 삶과 최고의 삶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올해에는 코로나19로 인한 모든 어려움들을 다 잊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코로나가 우리의 일상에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함께 모이고 예배하며 기도함으로 초대교회에 있었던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소망이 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 되는 교회, 하나님의 약속에 있는 내일이 소망이 되는 우리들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을 예배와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더 귀한 은혜와 소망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 영과 혼과 육과 환경에 더욱 큰 은혜를 받아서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축복 가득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하오며 또 2022년을 축복하실 주님의 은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